오늘 이야기는 파라다이스라고 불리는 섬에 숨겨진 이야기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중에 하나인 태국의 따오섬은 이십 대 유럽 배낭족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춤과 음악이 끊이지 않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섬에서 의문의 죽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파라다이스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의 범인은 검거될 수 있을까요? 방콕에서 오백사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따오섬은 지상 낙원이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매년 오십만 명이 넘는 유럽 관광객들이 지금도 저렴한 가격과 파티의 음악 소리가 끊이지 않는 이곳을 방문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방문했다가 이 섬과 사랑에 빠져 정착한 사람들도 심심찮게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삼 개월 동안 아시아 지역을 여행하던 영국 배낭족 해나는 세 명의 친구들과 드디어 따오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해나는 스물세 살로 박사과정 중인 학생이었습니다. 아시아 지역을 여행하기로 한 해나는 부모님께 말씀드렸지만 태국은 사고가 많은 곳이니 방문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당시 영국인들이 태국에서 의문의 죽음을 당하는 뉴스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해나는 방콕을 통해 따오섬으로 들어와 파티를 즐기기 시작합니다. 비슷한 시기에 데이빗도 따오섬의 친구 션과 함께 여행 오게 되는데요. 그는 학교를 졸업하고 광산회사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 휴가를 넉넉하게 쓰기 힘들기 때문에 친구 션과 회사 입사 전에 태국으로 여행을 온 것입니다. 해나와 데이빗은 같은 호텔에 묵었어요. 그들은 해변가 바에서 우연히 합석하게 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바에서 한잔한 후 해나와 친구들은 다른 해변가 쪽으로 걸어가는 게 씨씨티비에 찍혔고 새벽 두 시쯤에 데이빗 역시 해나와 함께 놀기 위해 그들이 있는 쪽으로 걸어가는 것과 합류하는 것을 씨씨티비로 확인했습니다. 새벽 두 시 십오 분쯤 해나와 데이빗만 바에서 나와 해변가를 걸어 호텔 쪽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호텔과는 불과 몇 미터밖에 남지 않은 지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해나와 데이빗은 호텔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구월 십오일 이른 아침에 태국 현지인에 의해 해나와 데이빗은 살해당한 채로 발견됐습니다. 해나는 강간당한 뒤 심한 구타에 의한 사망이었고 해나의 사체에서 십이 미터 떨어진 곳에 데이빗이 구타를 당한 뒤 머리 쪽을 곡괭이에 찍혀 사망해 있었습니다. 사건 현장은 참혹했습니다. 이 살인사건 소식은 빠르게 섬 전체로 퍼져나갔는데요. 경찰들이 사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따오섬에는 여섯 명의 경찰만 있을 뿐이었어요. 이들은 사건 현장을 보존하기에도 어려웠고 많은 관광객들이 사건 현장을 훼손했고 심지어 해나와 데이빗의 사체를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 태국의 관광사업에 큰 타격을 입히기에 충분했어요. 태국 정부는 급히 육십 명의 경찰을 따오섬에 투입해서 용의자를 찾기에 집중합니다. 태국 경찰은 공식적으로 사건 현장을 보존하지 못했고 사체의 사진이 개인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간 것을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벌써 섬 전체에는 따오섬에서 활동하는 태국 마피아들에 의해 살해당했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이 마피아들은 태국 본토에서 활동하는 마피아들과 달리 섬이라는 특징이 있는 고립된 따오섬을 관할하면서 호텔과 섬 전체 비즈니스에 관여하며 큰 부를 쌓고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따오섬의 태국인들 중에 한 가족이 살해에 관여했을 거란 소식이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이 가족은 따오섬의 호텔과 레스토랑 등 가장 많은 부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것을 지키기 위해 마피아들과 연결되어 따오섬을 관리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첫 번째 용의자로 데이빗의 친구 션을 의심하기 시작했는데요. 사건 당일 편의점을 방문한 션의 몸에 상처가 있었다는 제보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조사를 받는 중에 션은 에스엔에스에 태국 마피아의 협박을 받았으며 살해 위협이 있다고 올렸습니다. 션은 매우 겁먹은 상태였고요. 몸에 난 상처는 사건이 일어나기 전 바위에서 미끄러지면서 생겼다고 주장했습니다. 션은 수사가 끝나자 급히 태국을 빠져나가 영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해나의 몸에 발견된 디엔에이가 두 명의 아시아 남성으로 확인되면서 션은 수사선상에서 제외됩니다. 궁지에 몰린 태국 경찰은 섬 전체 아시아인들의 디엔에이를 채취하기 시작합니다. 태국 경찰 수사는 섬에 살고 있는 미얀마인들에게 집중됐는데요. 이들은 호텔이나 바에서 청소나 허드렛일을 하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미얀마에서 태국으로 넘어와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가난하며 불법 체류자가 많아서 골칫거리였는데 이 기회에 미얀마인들을 집중적으로 조사해서 두 명의 용의자를 검거합니다.
사건이 일어나던 시간 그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사건 현장 근처를 지나가는 것이 씨씨티비에 찍혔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두 명의 미얀마인들을 살인범으로 체포하는데요. 이들은 경찰의 강압수사를 이기지 못하고 허위 자백을 했다고 계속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태국말을 구사하지도 못했고 통역을 통해 대화해야 하는 지경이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경찰이 뜨거운 물을 부었고 성적으로 학대했으며 가족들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하며 여러 가지 고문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경찰은 해나 몸에서 나온 디엔에이와 같은 디엔에이를 이들이 가지고 있으며 죽은 데이빗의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고 하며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핸드폰은 해변가에서 발견됐어요. 현장 검증에 나온 두 미얀마인들은 굉장히 왜소한 체격이었으며 제대로 사건을 재현하지도 못해 많은 사람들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 외에도 해나와 데이빗이 살해당하기 팔 개월 전에 닉이 의문의 죽음을 당했습니다. 가족들과 따오섬을 찾은 닉은 사건 당일 새벽 두 시에 분명히 잠자리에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아침 그는 잠자리에 든 속옷 차림 그대로 바닷물에 빠져 죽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몽유병인가 생각했지만 호텔에서 몽유병으로 해변까지 걸어나갈 수 없는 지형이었습니다. 많은 의문이 들었지만 발을 헛디뎌 사망한 것으로 사건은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종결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일월에는 프랑스인 드미트리가 자신의 호텔방에서 손이 뒤로 묶인 채 목을 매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자살로 수사를 종결했지만 손이 뒤로 묶인 상태로 자살할 수 없었습니다. 재수사를 가족들이 강력하게 요구했지만 태국 경찰은 응답하지 않았어요. 드미트리가 죽고 삼 주 후에는 영국인 크리스티나가 자신의 호텔룸에서 죽은 채 발견됐는데요. 가슴 쪽에 감염이 있었던 크리스티나가 약을 복용하면서 술을 마셔서 사망한 것으로 결론 지어졌지만 그녀의 가족들은 부검도 하지 않고 사건을 종결한 것을 의심스러워했습니다. 씨씨티비에는 크리스티나 방에서 한 남자가 새벽 여섯 시에 나가는 것이 찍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명의 미얀마인들은 재판을 통해 사형이 선고됐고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의 재판이 공평하지 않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태국 경찰이 관광객이 줄어들 것을 염려해 무고한 사람을 잡아넣었다고 항의했습니다. 두 명의 미얀마인들이 감옥에 있는 중에도 사건은 계속됐기 때문인데요. 이천십육 년 일월 스물여섯 살의 영국인 룩이 수영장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룩이 수영장에서 다이빙을 하다가 바닥에 머리가 부딪혀 목이 꺾여 사망했다고 사건을 종결합니다.
따오섬에서는 지난 이 년 동안 여섯 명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과연 이 죽음은 사고일까요? 혹시 인종차별적인 범죄는 아닐까요?